빰빠밤빰. <laughs> 야, 겨우 저길 갖고 감동 운운하고 저게.
야, 이거 내가 만든 거야.
어, 전 진짜? 야, 그러면 얘기가 달라지지.
그래. 야, 누가 봐도 딱 비주얼이 만든 거야.
<laughs> 야, 가까이 보니까 맞는 거네.
예, 누가 봐도 허접하잖아.
오, 아, 그런 감동이지 만들었으면. <laughs>
야, 내가 이거 아침부터 시트지 굽고 어제 이거 크림 만드느라고 냉장고에 넣었다.
어, 진짜? 야, 나 못 왔으면 어쩔 뻔했어.
이야. 온다고 했으니까 오겠지. 못 오면 혼자 먹겠지.
거봐, 온다고 했었으면 안 돼. 건우야, 이거 이모가 만들었대. 봐봐. 아무 감동 없다, 남자들은. 남자들의 세계는 몰라. 어? 이런 마음을 모른다고.
야, 이거 내 인생의 첫 번째 케이크야, 성우야.
아, 고마워. 아닌데, 거, 정미야?
어?
너가 나 해준 적 있는데?
내가? 너 이런 거 해줬니?
응.
그거 그거잖아.
뭐?
저기 가서 만들어 온 거잖아. 그치? 나 다닐 때 아니야?
쭈 안을 공개하겠습니다. 짜자잔.
건우 케이크 먹을래? 안 먹는 거는 얘기하지 마시고 먹을 것만 얘기하세요.
짜자잔. 짜자잔. 예, 여기는 화이트고요. 초코가 어딨어?
어때? 아니야. 초코 위에다 뿌리겠다고 건우 거는.
아, <laughs>
야, 속에 봐봐. 속에 딸기가 꽉 찼잖니.
우와. 어, 웬일이냐?
응? 딸기 먹는 케이크 이제 딸기 엄청 먹는다.
야, 아낌없이 주셨는데?
아낌없이 너 팍팍 넣었습니다.
오, thank you.
네.